안녕하십니까. 독신 임성관입니다. 자, 이제 글쓰기 마지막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논설문, 논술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자, 우선 논술과 논설문의 개념에 대한 차이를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고 시작을 할 텐데, 우선 논술은 자기의 의견이나 주장을 논리적이고 조리 있게 서술함이란 뜻을 갖고 있고, 논설문은 자신의 생각이나 의견을 주장하는 글이라고 개념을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논술, 논설문 큰 차이가 없는 개념이기는 한데, 보통 논설문이라고 하게 되면 논술한 말을 쓴 것, 이렇게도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큰 차이가 없는, 국내에서는 특히 논술이라고 하게 되면 말 그대로 무엇인가를 쓰는 그런 시험의 일종이라고 이미 많은 분들에게 알려져 있기 때문에 두 개념을 굳이 구분할 필요 없이 같이 이해를 하셔도 관계가 없겠습니다. 자, 논술의 유형을 보시게 되면 크게는 고전 논술 그리고 시사 논술로 구분을 지을 수가 있는데, 이때 고전은 예전에 쓰인 작품으로 시대를 뛰어넘어서 변함없이 읽을 만한 가치가 있는 그런 것들을 통틀어서 이르는 말이 되겠죠. 이를테면 셰익스피어라든가 등등, 아니면 톨스토이 등등 이와 같은 작가분들이 쓴 작품들을 다 우리가 고전이라고 칭하면서 지금도 계속 읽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면 과연 이 안에는 어떤 주제가 담겨 있는가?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겪는 보편 타당한 많은 일들, 그런 내용들이 담겨 있다고 보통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를테면 삶이란 무엇인지, 죽음이란 무엇인지, 행복이란 무엇인지, 사랑은 등등 이와 같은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딱히 정답은 없지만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예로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또 앞으로도 사람이 살아있는 한 계속 고민을 할 수 있는 주제들, 그 내용들, 이런 것들을 고전이라고 하기 때문에 방금 설명해 드렸던 그런 측면의 논술, 그러면 그것을 고전 논술이라고 칭할 수가 있겠고, 반면 시사는 당대 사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 그에 관한 모든 것들, 이런 것들을 시사라고 설명을 하고 있죠. 따라서 시사 논술이라고 하게 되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상황에서 발생하고 있는 여러 일들, 어떤 사건, 상황 등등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행하는 논술이라고 구분을 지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내용은 논술의 구성에 대한 측면인데, 지금 보시는 내용은 3단 구성인 경우입니다.
이 설명을 드린 이유는 다른 구성도 있다는 이야기인 거죠. 하지만 가장 기본적인, 가장 많이 쓰고 있는 3단 구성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크게 서론과 본론과 결론으로 구분을 짓는데, 서론에는 문제제기부터 시작을 해서 주장, 방향, 범위가 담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문제제기는 지금 우리 사회에 이런 문제가 있다 와 같이 어떤 문제에 대해서 내가 인식을 하고 있다 라는 측면이 되겠고, 그 다음 주장은 그에 대해 나는 찬성을 한다 혹은 반대를 한다 라는 맥락이겠죠. 따라서 이 글을 이런 방향과 범위에 걸쳐서 써볼 예정이다 라고까지 서론에 포함이 됩니다. 그 다음 본론은 논거 1, 2, 3이 포함된다라고 적어 놓았는데, 논거는 논리적인 근거의 줄임말이라고 이야기를 드린 바가 있습니다. 즉, 주장을 하지 않았습니까? 나는 찬성 또는 반대를 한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왜 그 입장인지에 대한 근거를 들어야 되겠죠. 그런데 그 근거가 논리적이어야 됩니다. 따라서 논리적인 근거, 줄여서 논거라고 적어 놓은 것입니다. 그 논거를 한 세 가지쯤, 첫째, 둘째, 셋째로 구분을 지어서 적는다 라는 맥락이고, 마지막 결론으로 가게 되면 요약과 제언과 전망, 평가가 담긴다 라고 할 수 있는데, 요약은 서론과 본론에 쓴 내용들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하는 거겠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서론과 본론에 쓴 문장을 그대로 옮겨오는 것이 아니라 의미는 같지만 다른 문장으로 바꿔서 쓰는 게 되겠고요. 그 다음 제언은 이런 문제가 있어서 내가 찬성 또는 반대를 했으니 더 나은 방향을 위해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이런 방안들을 제시한다 라는 맥락이 되겠고, 그 다음에 전망은 만약에 이렇게 실천을 한다면 이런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와 같이 희망적인 맥락으로 쓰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평가라는 부분은 자화자찬의 느낌이 있기는 합니다만은 내가 이렇게 주장을 하고 논거를 들면서 제언까지 한 이 글은 이런 가치가 있다 와 같이 쓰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3단 구성 안에 설명해 드린 내용들을 차근차근 담으면 비로소 논술이 완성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지금 보시는 내용은 논술의 구성 가운데에서 분량에 대한 이야기인데, 실제 대학교에서 입시 논술을 출제하는 문제들을 보게 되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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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에 대해서 뭐 천자 내외로 논술하시오 라는 식의 문제가 나와요. 그러면 천자 내외, 내외라는 말의 의미를 정확히 파악하는 게 중요한데, 이때의 내외는 보통 플러스 마이너스 10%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럼 천자 내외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900글자 이상 1100글자 미만까지가 되겠죠. 왜냐하면 1000글자의 10%는 100자가 되니까요. 그만큼은 써야 감점을 받지 않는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서 서론, 본론, 결론의 분량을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서론은 5분의 1, 본론은 5분의 3, 결론도 5분의 1로 각각 채울 필요가 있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즉 무슨 이야기냐면 서론 5분의 1이라는 분량 안에 앞서 이야기 드렸던 문제 제기, 그리고 주장, 방향, 범위를 담아야 된다 라는 이야기고요. 본론 5분의 3 안에다가는 논거 1, 2, 3을 담으면 된다. 그러니까 즉 논거가 세 가지라고 한다면 각각 5분의 1씩 쓰면 되겠죠. 첫째 5분의 1, 둘째 5분의 1, 셋째 5분의 1까지. 그러면 자연스럽게 5분의 3이 채워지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결론, 요약과 제언과 전망과 평가 네 가지가 포함되어 있었죠. 그것 또한 서론과 마찬가지로 5분의 1 분량 내에서 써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결론적으로 논술의 구성에서 가장 많은 양을 차지하고 있는 곳은 본론입니다. 그렇죠? 5분의 3 이었으니까 거의 대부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그만큼 이 사람의 주장에 대한 논거가 매우 중요하다. 따라서 논거가 튼튼해야 되겠죠. 객관적이고 합리적이며 보편적인 논거를 찾아서 쓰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고, 이 논술의 구성이 5분의 1, 5분의 3, 5분의 1 이기 때문에 저는 이것을 이해하기 쉬우라고 물고기에 빗대어 설명을 하곤 합니다. 물고기. 일반적인 물고기 모양을 한번 떠올려 보시죠. 그랬을 때 서론은 머리 부분, 그래서 어떻게 쓸 것인가에 대한 계획을 세우는 부분, 그 다음 본론은 몸통 부분. 보통 생선들이 가장 살이 많은 곳이죠, 보게 되면. 네, 그래서 가장 많은 분량이기 때문에 몸통에 비유를 하고, 그 다음 결론은 꼬리 부분입니다. 요약을 하는, 마무리 짓는 그런 부분이어서 물고기 그림에다가 5분의 1, 5분의 3, 5분의 2를 적어서 기억을 할 수 있게 도와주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이와 같이 논술을 썼으면 평가를 받을 수도 있는데 과연 그렇다면 평가의 기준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논제가 주어지잖아요. 즉, 무엇에 대해 논술하시오 라고 논제가 주어질 텐데, 그렇다면 논제에 나와 있는 것들은 반드시 해명을 해야 됩니다. 즉, 해결을 해야 됩니다. 그랬을 때 과연 얼마나 충실하게 해명을 했는가 라는 것이 첫 번째 평가 기준이 되겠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입장을 정해서 뒷받침하는 논거들을 썼을 텐데 그 논거가 얼마나 적합한지에 대한 부분들도 평가의 대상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는 논리도 적절해야 되는데 과연 얼마나 적절한지 혹은 적절하지 못한 부분이 있는지 이런 것들도 평가의 항목이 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 네 번째로는 창의적인 사고력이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은 왜 포함되어져 있냐면 워낙에 논술이 우리나라에서는 대학교 입시의 한 방법으로 쓰이고 있다 보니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많은 고등학생들이 대입 논술을 대비하기 위해서 학원을 다니거나 과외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앞서 이야기 드렸던 저런 형식에 대한 부분들을 똑같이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글을 쓰다 보니 심사하는 사람들이 읽을 때는 너무나 비스무리한 글들이 나온다는 거죠. 따라서 조금 더 창의적인 글에 좋은 점수를 주겠다라는 맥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표현의 정확성, 정서법, 분량에 대한 부분도 있는데 앞서 분량은 1000자 내외라고 한다면 900자 이상 1100자 미만이라고, 즉 플러스 마이너스 10%라고 설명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자라도 안 되고 넘쳐도 안 된다 라는 맥락이고요. 그리고 원고지 쓰기를 하게 되는데, 그러니까 입시논술인 경우에 그렇습니다. 그때에는 정서법, 즉 글씨가 얼마나 깨끗한가, 맞춤법, 띄어쓰기 등의 문제가 없는가 라는 것들도 다 살펴보고 채점을 한다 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시간이 별로 없어서 실제 논술 시험은 그렇습니다. 해결할 내용은 많고 그래서 마음은 바쁘겠으나 가능하면 이게 또 사람이 읽고 심사를 하는 거기 때문에 깨끗한 글씨로, 그리고 맞춤법 띄어쓰기 틀리지 않게 잘 쓰는 것이 점수를 잘 받는 한 방법이라고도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상과 같이 이번 시간에는 논설문, 논술, 즉 주장하는 글 쓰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역시 쉽지가 않겠죠. 가장 중요한 부분은 논제를 해명하는 것, 그리고 본인의 입장을 정하는 것, 그런 다음에 적절한 논거를 마련하는 것, 그리고 이제 그것들을 제대로 써내는 것까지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는데, 아무튼 쉽지 않기 때문에 무한 반복 연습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로 글은 앞서도 이야기 드렸습니다만 다 썼다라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다시 한번 읽어보고 반드시 고쳐쓰기 작업을 해야 되는데, 특히 이 논술, 논설문, 주장하는 글 같은 경우에는 저는 한 서너 번 이상은 고쳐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학생들을 지도할 때에는 읽어보고 어느 부분을 고쳐라, 또다시 고쳐라 라는 부분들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여러 차례 고치다 보면 그게 정말 본인의 글이 되기도 하고 더 좋은 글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힘들지만 그래도 계속 고치는 작업들이 더해지게 되면 분명히 좋은 글을 쓸 수 있다라는 확신을 드리면서 이번 시간의 내용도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